안녕하십니까. 여기는 부산 대저의 난실에 우리 사부도 있고 회장님, 신회장님도 계시고 해서 난실을 한번 구경시켜 드릴게요. 야, 회장님 반갑습니다.
어서 있어.
예, 회장님입니다. 예, 나는 엄청 좋은 게 천천히 한번 보여드릴게요. 잘 구경하십시오. 이거는 보름달입니다. 보름달. 보름달이 이거 한 촉인데 한 21cm, 22cm, 20, 한 21cm,
21cm 아니야, 15cm밖에 안 된다.
15cm, 15cm는 넘겠는데
15cm 보면 된다. 세상자.
15cm랍니다. 내가 좀 보태기 좀 헝거는데 내가 안 재봐서 잘 모르는데 하여튼간에 완전히 상작입니다.
20cm 나오는 것 같다.
와, 완전히 좋습니다. 이것도 보름달이 있고요. 이 난이 엄청 좋은 게 많습니다. 이거 잘 찾아보시면 천천히 돌리겠습니다. 이건 남산관예. 남산관은 한 중작 좀 되겠네요. 중작. 그래서 어르신이 난초를 잘 키워서 좀 하작해서 약간 더 좋게 나왔네요. 이 보름달도 완전히 하작을 했는데 이제 완전 중작 비슷하게 만들어 놨네요. 아, 그 다음 요 상작 있고요. 어르신이 난초를 잘 키우시네. 요 신라 자 있습니다. 보시고 만일에 구매할 의사가 있으면 연락 주십시오.
선반단이야.
아, 이거는 3반 단엽이랍니다. 3반 단엽.
저 까먹었다.
요 전체 다 3반 단엽이랍니다. 아, 이것도 같은 종자입니까? 아, 같은 종자랍니다. 3반 단엽이랍니다. 어르신이 좀,
이거는 수중중투.
아, 이건 수중 중투랍니다. 아, 난이 엄청 좋네요. 잘 키우시네요. 아, 이거 단엽 한번 보십시오. 야, 엄청 좋습니다. 이건 두아 뭐입니까?
요거는 두화 뭡니까?
두화 섹스.
아, 두화 색설이랍니다. 와, 이리 쫙 있고요. 야, 난
그 뒤에 두화 소심.
두화 소심. 이건 두화 소심이랍니다. 어르신이 다 작이 다 좋습니다. 대주가 엄청 많습니다. 천천히 보여드릴게요. 여기는 영웅입니까? 영웅, 뭐이고?
영웅.
영웅입니다. 아, 작 좋습니다. 한 축, 두 축, 세 축, 네 축, 다섯, 여섯, 일곱 축입니다. 와, 좋습니다.
반반중투.
이건 3반 중투랍니다. 아, 다 대주네요, 대주. 요번에 그 상 받은 거 어디십니까?
아가씨 그 옆에 있네.
아, 여기입니까?
경남대전에서 대상 받은.
그 경남대전에서 최우수상이야. 최우수상 받은 아가씨입니다. 야, 아가씨 중에 완전 상작이네, 상작. 와, 좋네요. 또 상 받은 거 한 개 있던데.
저거 있네, 저거.
어떤 거 이거야? 이거는, 예?
역화. 역화.
역화랍니다, 역화. 아, 역화도, 와, 11촉이랍니다.
11초.
와, 좋네요, 난이. 아, 이건 또 뭐인데, 이리 또 지나가 또, 반듯한 게 조용히 나오네요. 이건 대저 난실 이름이 뭡니까?
평하다.
생화당 난실입니다. 생화당 난실. 그 신회장님을 찾으시면 이 난실을 보실 수 있습니다. 와, 좋다. 그리고 건강산이네, 건강산. 와, 또 대주. 또 뭐, 또 상 받은 거 또 있던데요. 저
저쪽에 서방. 청수사.
이쪽에는 서반도 또 최우상 받았답니다. 이거는 부산대에서 받았지, 최우상을. 부산대에서 최우상을 받은 난초입니다. 요 난초들, 요 다 대주들, 싹 다 고가의 난초입니다. 이는 뭐, 엄청 고가의 난초입니다. 쫙 한번 보여드릴게요, 천천히.
어디 갔나? 그 지난 와, 또 누구로 같이 뭐. 제가 뭐 아, 다시 판 다 치고 깨놨어.
집합시키라고 했더니
자, 보시고요. 또 난초 회장님 제일 아끼시던 난초 어떤 겁니까?
그 다 있네 뭐.
아니, 한 개를 집어주세요.
부담 있고 뭐.
제일 아끼는 거.
어?
제일 아끼는 거 한번 배주십시오, 신 회장님.
뭐 세라 그런 게 어딨노?
다 아끼지 뭐.
그 꽃물 꽃물 다, 그
어떤 거예요?
건물은 뭐 표가 안 나는
신랑도 꽃물 아이가. 뭐 들어가나.
그러니까 그 한 개만 골라 주십시오. 한 개만 제일 아끼는 거.
문포씨 뭐, 하고 다 있잖아, 그.
여기, 이것도 난이 엄청 좋고요. 여기도 엄청 좋고. 저 난이 엄청 많습니다, 지금.
꽃물, 이거 다 꽃물인데.
한 개 골라 주라니까 회장님이 다 아끼는 기랍니다. 다 아끼는 거. 야, 좋네요. 야, 난초를 이렇게 해야 돼. 이렇게 깔끔하게 이렇게 해야 됩니다. 이게 정석입니다. 정석. 이게 정석인가 정석 아닌가는 모르겠는데 제가 봤을 땐 정석 같네요. 잘 키우시네요. 야, 난초 멋지네. 또 다른 데 가서 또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또 옆에 난실칸으로 옮겼습니다. 여기도 난을 잘 키우시는 분인데 지금 난을 많이는 그리 없는데 많이 키우는 그 금수산, 아, 이거 보시고, 아, 이거는 사계입니다. 사계. 아, 사계도 완전 상장이네, 상장이야. 아, 좋네. 쫙 보시고, 야, 단엽 3반. 야, 좋네. 이것도 좀 볼 게 많네요. 이거 뭐, 간음, 이거 명명품도 좀 있고, 영지, 이건 3반 있는 3반. 아, 3반이 소멸도 안 되고 잘 남아있네요. 이거 쫙 한번 살 비춰 드릴게요. 자, 그 사장님 제일 아끼는 난이 어디 있습니까? 사장님
뭐 아끼는 나이 뭐 따로 있는 것도 아니고.
한 개만 골라 주십시오. 제일 아끼는 난 그 영상에 올려 드릴게요.
글쎄 뭐 저기 없는 저기 저 청금소가 자기 좀 괜찮겠구나.
청금소가 어딨지?
저 안에.
아, 여기, 아예 청금소. 와, 작 좋네요. 아, 사장님 제일 아끼는 난초랍니다. 청금소. 또 딴 난실에 가서 찍도록 하겠습니다. 그 사부님 난실에 갈라니까 사부님이 지금 오라니까 안 오네요. 여도 난이 좀 있고요. 이 어르신은 석당 난실입니다. 여 전화번호 보시고 구매하고 싶은 사람은 여 전화를 걸면 난이 있으면 팔 수 있을 겁니다. 여기 전화를 문의를 하시면 좋을 겁니다. 여 사장님하고 사장님도 난이 해보겠습니다. 이리 전화를 주십시오. 석당 난실입니다. 이제 딴 난실로 또 옮겼는데, 야, 이 사장님이 난을 엄청 잘 키우십니다. 이 사장님도 난을 엄청 잘 키우시고, 여기는
저쪽은 대충
저쪽에 난실에 가면, 옆에 난실에 가면 좋은 게 많은데, 여기는 아, 이것도 좋네요.
다녀봐야 다녀.
예? 단엽 엄청 좋네요. 싹 구경하십시오. 이 사장님이 난을 잘 키우십니다. 소문났습니다. 아, 이거는 뭐, 색깔 들은 게가 아마 호피라야.
호피다, 호피. 호피인데 안 올라와갖고 지금 덮어, 이제 신어 올라오대 그걸 덮어놨어.
예. 아, 맞아요.
어느 정도 올라오면 걷어내려고.
예.
그냥 눈출로 올라오더라고.
아, 이것도,
똑같은 종자라.
아, 같은 종자라야.
근데 요번에 올라왔을 때 눈출로 올라와 붙다, 이가. 안 덮어놓으니까.
이쪽 사장님도 난이 엄청 많으니까 40분 있으면 저한테 연락 주시면 이 사장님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아, 난초가 엄청 난실을 한 4칸 5칸 쓰고 있거든요. 단엽도 엄청 많고 엄청 많습니다. 좋은 거 있으면 사장님 아끼는 난 있어야.
응?
아끼는 거 좋은 거 제일 아끼는 난초.
뭐? 아끼는 난초가 어디 있노? 저쪽에 가야 좋은 게 다 들어있네.
예.
명명품이고 뭐고, 영동 소반이고 그렇다 이거 그거.
예. 아, 이쪽이랍니다. 제일 아끼는.
그게 전부 영동 소반 아이가.
아, 영동 소반이야.
알아주잖아, 영동 소반.
아, 영동 소반이랍니다. 보시고
그 고리고리.
요리에
그거 전부 다 똑같다, 아이가. 비슷해.
요즘 3반인데요.
아니라.
이것도
영동 소반이라, 그거.
저 소반이래.
선반 아니라. 그 여러 객체로 나온다.
아, 좋네요. 이건 또 단엽도 한 촉 있고요. 여기 호피반 여기 마음에 드네.
어떤가?
호피반 여기.
호피반 그거 올라오면 그거 하지.
예.
이거 단엽은 그거 끼다, 이거.
어떤 게?
그거까, 이거.
어디 거야?
어때, 고성, 고추 단엽.
아, 고성 고추 단엽이랍니다.
고추 단엽, 이거.
아, 사장님 아끼시는 품종이랍니다.
이게 신화 또 올라온다.
아, 맞아요. 그럼 사장님은 이거 연락이 오면 파실 마음이 있습니까?
뭐 맞으면은 팔 수도 있지.
가격만 맞으면 팔 수 있답니다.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아, 사부님 난실에 들어왔습니다. 사부님이 중요한 게 있다고 해서 정확하게는 찍지 말라고 하네요. 아, 지금 정확하게 찍으면 <laughs> 안 돼도 좋겠지만도 좀 중요한 게 있다고 해서 자, 위에만 싹 찍겠습니다. 아, 이것만 찍고 이제는 생화당 나는 방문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난초호야 꼭 구독 눌러주십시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